네, 안녕하십니까. 현 인베스트먼트 강재현 대표입니다. 자, 오늘 시장에서 LG생활건강, 이 종목이 오늘 하락이 좀 가파르게 떨어진 모습을 보여줬었다 됩니다. 왜 이렇게 하락을 했나? 이제 어저께 발표했던 실적에 대한 실망이 우선 첫 번째 들어왔다가 나타나고요. 원래 이제 우리가 실적 시즌 들어올 때 보통 이제 전분기, 특히 4분기 실적 같은 경우는 예상치를 대부분이 하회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실제로 이제 웬만한 기업들이 4분기 실적의 예상치를 하회했다 하더라도 시장에서 충격을 그렇게 주질 않습니다. 그러면 실적 발표할 때 4분기 실적은 어차피 지난 과거이고 중요한 거는 이제 올해 실적에 대한 부분이 굉장히 중요하다가 되겠죠. 그러면 왜 어떤 발표를 했길래 LG생활건강이 이렇게 오늘 시장에서 하락이 세게 떨어졌느냐, 이 부분을 생각해야 되는데, 우리가 이제 작년에 이제 중국에서 제로 코로나 정책을 폐쇄한다라고 얘기하면서 이제 reopening 한다는 얘기죠. 그래서 그런 부분이 LG생활건강을 비롯한 화장품이라든지 여행이라든지 많은 이제 reopening 관련주들, 특히 중국 관련해서 이쪽에서 기대를 많이 올려놨습니다. 사실 이제 reopening 관련해서 이제 value적인 부분이 비싸기 때문에 메리트가 떨어진다는 얘기를 자주 하긴 했지만, 왜 그러냐면 이미 화장품은 지난 4, 5년 전에 우리나라 화장품들이 이제 중국에서 인기를 끌고 그랬던 시장은 이미 지났습니다. 중국의 로컬 업체들이 워낙에 많이 성장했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서 사실 경쟁도 좀 치열해졌고, 그리고 가격 정책을 피거나 이제 프리미엄 상품을 출시하거나 이런 부분이 예전만큼 판매가 증가가 안 된다는 부분이 있는데, 시장에서는 이제 기대치가 아무래도 많이 선반영이 된 거죠. 그럼 기대치가 선반영했다. 이 얘기는 기대치가 선반영한 부분을 나중에 실적에서 보여주면은 주가는 성장이란 부분이 다시금 부각될 수 있다면은 약간은 높은 value를 갖고 있다 하더라도 주가는 성장 기대감으로 올라갈 수가 있습니다. 근데 문제는 LG생활건강이 실적 발표를 하면서 가이던스, 그러니까 올해 실적에 대한 전망을 어떻게 했느냐, 이 부분을 좀 잘 살펴봐야 되는데 한번 보도록 하죠. LG생활건강이 이제 시장에서 어저께 실적 발표를 한 다음에 이제 올해 실적에 대한 전망치를 합니다. 그 올해 실적에 대한 전망치를 보게 되면 매출액을 7조 3천억, 그리고 영업이익을 7,300억을 제시를 했습니다. 자, 그러면 작년의 실적을 한번 다 보도록 하죠. 작년 실적을 보게 되면 작년 실적은 전체적으로 볼 때 이제 누적으로 작년 실적 자체가 얼마입니까? 7조 1,800억이죠. 그리고 영업이익이 얼마? 7,110억을 작년에 냈다가 됩니다. 그러면 우리가 시장에서 기대하는 올해는 중국의 reopening 효과로 인해서 앞으로 화장품이라든지 매출, 화장품 판매, 그 중국에 따른 이제 매출이 증가를 할 거다. 영업이익도 증가할 거다. 이 기대를 가지고 있는데 회사에서는 시장에서 7조 3천억 그리고 7,600억 정도의 영업이익 전망. 그러면 증가폭이 어떻게 됩니까? 없단 얘기죠. 오히려 2021년도 같은 경우는 그때는 실적 자체가 매출이 8조였고 영업이익이 그때가 1조 3천억이니까 그때보다도 못한다는 얘기죠. 실질적으로는. 그러면 이거는 나중에 실질적인 중국의 reopening이 시행이 되고 그러고 나서 판매가 또 증가를 하게 된다면 그때는 또 달라질 수 있습니다. 다만 회사가 제시하는 올해의 전망치가 아무리 보수적으로 제시를 했다 하더라도 시장에서 기대치를 한창 못 미치는 그 발표를 했다는 점에서 결국 주가는 어떻게 되냐? 실망감이 나타났다 되는 거고, 그동안 기대치로 해서 올라갔던 부분에 따른 차익 실현이 떨어졌다로 보셔야 되겠죠. 그러면 차트를 다시 한번 보도록 하죠. 그럼 이제 LG생활건강 같은 경우가 차트적인 부분에서는 사실 썩 좋은 차트는 아닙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단기적으로 볼 때 차트가 꾸준하게 올라갈 때 주의를 해야 될 점이 어떤 거냐면, 추세를 갖고 올라가는 차트 같은 경우는 이런 식으로 고점을 조금씩 높이고 저점도 높인다는 부분에서 우리가 일반적으로 아는 차트 흐름에서 나쁘다가 아닙니다. 근데 저점이 높아진데 고점의 각 자체가 평행해서 가는 것이 아니라 완만하게 고점이 점점점 낮아진다는 그림을 보여주죠. 그러면 이 그림이 만들어진다면 어떻게 되냐? 시장에서 요 가격대를 중심으로 해서 이런 식으로 움직였다는 얘기가 되는데, 요 그림이 우리가 일반적으로 얘기하는 깃발, 하락으로 떨어지는 깃발형입니다. 그러면 이렇게 떨어진다 했을 때 어느 정도 상승을 그동안 보여줬었기 때문에 마찬가지로 이 정도 조정 받아도 괜찮아 라고도 볼 수는 있지만, 문제는 거래량이 크게 실렸다는 거죠.
그 하락 거래에 크게 실리면서 단기적으로는 이 73만원 자리대, 이 가격대가 매물대로 진입이 되기 때문에 결국 이 라인대가 당분간은 반등한다 하더라도 저항선으로 크게 인식이 될 수밖에 없다 되는 것이고, 시장에서 이제 중국 관련된 기대치로 인해서 많이 움직였던 부분인데 이 부분이 현실적인 부분에서는 볼 게 없네. 그리고 회사의 전망대로 앞으로 전망이 별로 안 밝네 라고 하기 때문에 결과적으로 어떻게 되냐? 1분기 실적을 확인하거나 그런 과정이 나오기 전까지는 주가가 앞전 같은 강세로 바로 넘어간다는 쉽지가 않다가 됩니다. 그래서 이 같은 경우는 단기적으로는 73만원 자리대를 이제 저항으로 인식할 수밖에 없다 된 것이고, 그나마 이제 어느 정도 하락이 덜 떨어지고 지지를 받으려면 앞으로의 그림 자체가 어떤 식으로 가야 되느냐, 그 부분에서도 우선 앞전에 중요하게 만들었었던 가격대가 바로 이 65만원짜리입니다. 그래서 이 65만원 자리대는 깨지 않는 구조가 되면서 결과적으로는 장기 이 구간대에서의 박스권 형태를 보여주다가 나중에 넘어가는 그림이 나온 것이 그나마 가장 좋은 그림이다, 이렇게 보셔야 되겠죠. 그래서 실질적으로도 수급에서가 이제 기대치가 있었느냐 없었느냐 이 부분을 좀 볼 수 있는 것이, 최근 들어서 외국인들이 거래소에 대해서 꾸준히 매수를 하는 와중에서도 이제 딱 보게 되면 외국인 같은 경우는 계속해서 매도를 했었던 거죠. 그래서 금액으로 볼 때 외국인들이 매도를 이제 좀 많이 하다가 그 다음에 요즘에서 조금 줄였다가 다시금 매도를 키웠다가 되기 때문에 결국 외국인들이 이 기업에 대해서 매수를 별로 안 했다는 얘기고, 기대치를 갖고 있었던 기관 투자자 같은 경우는 그동안 샀던 물량을 어떻게 했냐? 오늘 대부분 매도를 하거나 비중 확 줄였다가 보이는 거죠. 즉 기대로 인해서 움직였지만 실질적인 부분에서는 별로다 라는 인식이 들어왔기 때문에, 그래서 당분간 LG생활건강 같은 경우는 반등이 나온다 했을 때는 단기적으로는 비중 축소가 좋은 쪽이 되는 것이고, 아까 말씀드렸던 중요 가격대를 지키는지 확인하면서 그리고 나중에 실질적인 중국의 reopening 시행이 되고 그리고 국내 화장품이라든지 이런 쪽에 판매가 좋아진다는 확신을 실적을 보고 그리고 나서 움직여도 늦지 않다. 이런 식으로 이런 종목을 어느 정도 대응을 하시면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